어, 고등학교 일 학년 이천이십 년도 삼월 모의고사 삼십팔 번 문제 수업 진행하겠습니다. 얘는 사실은 이제 여기 주제를 선생님이 다 이제 어, 달아놨잖아요. 자연. 자연은 예술과 문학에서 사용되는 상징의 풍부한 원천을 제공하지만, 즉 무슨 말이냐면은 예술과 문학에서 이제 자연은 굉장히 다양한 소스, 그죠? 어떤 풍부한 원천을 제공해. 그래서 예술에서 혹은 자연에서 자연에 대한 묘사가 되게 많잖아. 예술과 문학에서, 그지? 제공하지만 이는 개인의 태도, 그지? 자연에 대한 자연을 뭐 이제 활용하는, 사용하는 이러한 것은 개인의 태도는 문화마다 다르다라는 거야. 아, 그지? 그래서 얘는요, 사실은 오답이 조금 많았던 문제인데, 사실 이런, 이게 문장 삽입 문제잖아요. 문장 삽입 문제는 여러분들이 이제 지문을 풀 때 글의 흐름이랑 구조의 이해 파악이 제일 중요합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이거 일부러 이제 해서 봐봐. 일단은 자연계는 예술과 문학에서 사용되는 상징의 풍부한 원천을 제공한다. 얘가 주제겠죠. 주제를 설정을 했어. 그지? 그래서 주제가 나오고 이게 문장 삽입이니까 글의 흐름, 글이 어떠한 방식으로 이제 진행이 되는지 글의 흐름과 구조의 이해를 파악하는 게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문해력이 좀 필요한 지문이고요. 그래서 단어부터 먼저 체크하고 넘어가실게요. Dramatically 부사적 극적으로란 뜻이야. symbol 상징, 그지? 그다음에 literature 문학이죠. 그다음에 literacy랑 달라, 그지? 그다음에 central 중심이 되는 mytholo, 아, mythology 신화입니다. 그리고 poetry 시야, 그다음에 ritual 의식, 의례, holiday 기념일, exhibit 그 보이다, 전시하다 이런 뜻이 opposite 반대가 되는 형용사죠. attitude 태도, given 주어진 피피 형태 형용사로 쓰인, 그지? 그 다음에 species 종, honor 존경하다, association 협회, devoted to 무엇 무엇에 전념하는, 예, 형용사로 쓰였어요. 여기 뒤에 뭐가 와? 전치사 to가 와야 되겠죠? 여기 전치사기 때문에 뒤에 동명사나 명사가 목적으로 와. breed, 기르다, including 무엇 무엇을 포함하여. 얘도 어떻게 보면 어, 그 분사 구문이야. 근데 어떻게 이제 전치사의 역할을 하는, 전치사의 기능을 하는 분사의 형태로 쓰이는 거야. 그래서 devoted to including 이거 체크해 놓으시고요. 이거 해석 보면은 봐봐. 일단은 첫 번째 문장이 아까 이제 주제 제목과 같죠. 그래서 자연계는 예술과 문학에서 사용되는 상징의 풍부한 원천을 제공한다. 그죠? 봐봐. 이게 일단은 주제가 이게 육 번이 문장. 물론 봐봐. 물론 그지? 연결사 물론 within cultures 같은 문화권에서, 그지? 같은 문화권에서 왜 안 써질까? 잠시만요. 물론 같은 문화권에서 각각의 개인들의 태도는, 그지? Can vary. Vary가 동사로 쓰이면 뜻이 뭡니까? 다양하다. 그지? 그러니까 각각의 문화, 같은 문화권에서, 어떤 문화권에서 각각 사람들마다의 태도는 can vary. 극적으로, 부사죠? 음, 극적으로 다양할 수 있다라는 뜻이야. 아, 같은 문화권이지만, 그지? 자연계를 예술과 문학에, 그지? 인용하는, 사용하는 그러한 태도는 개개인마다 다 다를 수 있다라는 뜻이야. 그지? 그럼 얘는 육 번에 일단 나와서 육 번에 들어가야 되는데 일 번부터 해석합니다. 보세요. The natural world. 근데 봐봐. 얘는요, 선생님이 잘 들어야 돼. The natural world. 자연계죠. 자연계는 provides, 제공합니다. 무엇? A rich source of symbols. 여기서 rich는 풍부한이야. 그지? 풍부한 어떤 원천을 제공해. 뭐에? 상징에. 어떤 상징에 풍부한 원천을 제공합니다. used가 뭐야? 사용이 되어지는, 그지? 사용되는 앞에 예. 피피 형태 뭐야? 형용사 역할하는 과거분사 뭐 이런 거 명사 수식 이제 잘 봐야 돼. 어려운 거 없어. 그지? 아, 자연계는 뭐야? 제공을 한대요. 풍부한 어떤 상징의 원천을. 그지? 어떤 풍부한 상징의 원천을 제공하는데 어디에? 예술과 문학에서. 이해됐어? 음. 얘가 주제 문장이야. 다시요. 아, 자연계는 예술과 문학에서 사용되는 굉장히 예술이랑 어떤 그림의 주제, 뭐 어떤 소설이나 문학, 시의 주제, 그지? 주제가 있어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예술과 문학에서 사용되는 상징의 풍부한 원천을 제공하는 거야. 이해됐어요? 근데 봐봐, plants, 자연이라고 나왔으니까 이제 이어지지. 식물들과 동물들은, 식물들과 동물들이 자연계에 있잖아. 식물들과 동물들은 뭐의 중심이 돼? Central to mythology. 어떤 신화나 뭐뭐의 중심이 됩니다. 어, 뭐의 중심이 돼? 신화나 춤이나 노래나 시나 어떤 의식, rituals, 그리고 축제, 그리고 휴일, 전 세계. 그러니까 이런 다양한, 그지? 전 세계에서, 그지? 식물과 동물이 결국 자연계잖아요. 얘가 결국 얘를 말하는 거야. 부연 설명이야. 어떻게 자연계에서 식물과 동물들이, 그지, 예술과 문학에 사용이 되어지는지. 그지? 그래서 굉장히 다양하게 써요. 아, 식물과 동물을 전 세계 신화나, 그지? 춤, 노래, 시, 의식, 그 다음에 축제, 기념일, 이 중심에 서 있잖아. 우리 생각을 해봐. 뭐 예를 들어서 그림을 보면은 자연, 정물화, 식물 그리고 그지? 춤, 춤에서도 뭐야? 어떤 동물의 모양을 따라 하기도 하고 시의 주제가 뭐야? 어떤 식물이나 동물, 뭐 애벌레 이렇게 들어갈 수 있잖아. 그래서 굉장히 다양하게 다양한 형태로 쓰인다 이거야. 자연계에는 예술과 문학에서. 이해됐지?
근데 different cultures. 근데 봐봐. 그럼 일, 이 번은 뭐야? 아, 일 번, 이 번은요. 일 번, 이 번 봐봐. 여기 이제 정리해. 일 번 문장과 이 번 문장은 글의 구조가 중요하기 때문에 일 번이 주제야. 그럼 일 번 문장과 이 번 문장은 뭐야? 예술과 문학에서, 그지? 예술과 문학에서 일, 이 번 문장을 예술과 문학에서 자연계의 상징이야. 자연, 아, 미안해. 자연계의 상징. 그지? 그래서 어떻게 쓰이는지 이 번은 구체적인, 그지? 지문이 나왔어. 그 다음에 삼 번 볼게요. 어려운 거 없어요. Different cultures. 다른 문화, 각기 다른 문화는, 문화에서는 각기 다른 문화들은 뭐야? Can exhibit. 보여줄 수 있습니다. Opposite attitude. 반대가 되는 태도를, 상반되는 태도를. 아, 각기 다른 문화는 상반되는 태도를, 반대가 되는 태도를 보여줄 수 있어. 뭘 향한? Toward a given species. 주어진 어떤 종, 종에 대해서. 여기서 종이라는 건 결국 뭐야? 자연계야. 그지? 주어진 종에 대해서 연결이 돼야 돼. 그래서 얘도요. 지금 얘랑 똑같이 given, 주어진, 미안. 피피 형태의 과거 분사야. 그래서 뒤에 오는 종, 명사 수식. 그지? 명사 수식. 얘도 앞에 있는 상징, 명사 수식. 어려운 거 없습니다. 아, 삼 번부터는 이제 본격적으로 뭐야? 다른 문화에서 어떻게 자연계들이 다르게 쓰이는지, 그 상징, 어떻게 다르게 보이는지, 자연계의 상징과 태도에 관해서 설명하는 글이야. 이제 본격 문장의 구조, 그지? 이해하면서 지문 어, 따라와야 돼요. 다시 각각의 다른 문화는 보여줄 수 있는 거야. 무엇을? 서로 상반된 태도를. 아, 자연계가 어떻게 상징, 자연계가 어떻게 보이는지, 어떻게 상징이 되고 자연계를 어떤 태도로 받아들이는지, 그지? 각각 상반되는 태도를 보여준대. 이해됐지? 그래서 이제 사 번 같은 경우는 본격적인 예시가 나오죠. 뱀이 나와요. For example, 예를 들어서 밑으로 내릴게. 어, 그러면 아까 적은 거 이어서 삼 번이랑 사 번은 뭐야? 삼 번과 사 번은 결국 뭐야? 다른 문화에서 다른 문화에서 다르게 보이는 자연계의 상징과, 그지? 상징과 태도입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뱀은 뭐야? 존경을 받습니다. 아, honored 수동태야. 아, 예를 들어서 뱀은 존경을 받습니다. 어디에서? 누구에 의해서? By some cultures, 일부 어떤 문화에 의해서. 그리고 hated, 그죠? 앞에 비동사, 아, 비동사 플러스 피피. 어떤 증오의 대상이 되기도 합니다. 미움을 받기도 합니다. 다른 문화권에서는. 이해됐지? 그래서 이제 첫 번째 예시로 뭐야? 뱀이 나와. 그지? 그 예시로 지금 뱀이 나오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생쥐가 나옵니다. 그래서 생쥐는 be considered 뭐뭐라고 여겨진대. 어떤 동물이라고 여겨진대요? Be considered 무슨 말이야? 뭐뭐라고 여겨지다야. 그래서 우리가 be considered 뒤에 이렇게 명사가 왔잖아요. 그러면 무엇 무엇 명사로서 여겨지다. 이렇게 해석하면 돼. 어려운 거 없어. 그래서 봐봐. 생쥐는 뭐로서 여겨서 pest가 뜻이 뭐야? Pest. 유해 동물이야. 별로 좋지 않은 동물이야. 우리 예전에 pest가 이제 흑사병이나 어떤 전염병이야. 그래서 아, 뭐로서 여겨져? 일단 명사. 그치? 뭐로서 여겨져? 아, 생쥐들은 어떤 전염병을 불러일으키는, 그치? 전염병으로서 여겨진다. 좋지 않은 동물로서 여겨진다라는 거야. 유해동물. 그지? In much of Europe and North America. 아, 마야. 많은 유럽과 북아메리카 지역에서. 남아메리카 아니야. 그지? 북아메리카 지역에서 생쥐는 굉장히 유해동물로 여겨진다라는 뜻이야. 수동태 체크해놔. 여기 as 들어가요? 안 들어가요? 안 들어가. 그런데, 그지? Greatly. 그런데 뭐야? Respected. 존경받는. 얘랑 얘랑 똑같죠? Respect가 누구누구를 존경하다. Honor도 누구누구를 존경하다가 지금 근데 동물의 입장이잖아. 그래서 수동태를 쓴 거야. 그- 그리고 어디에서? 크게 존경을 받습니다. 어디에서? In some parts of India. 아, 인도의 몇몇 지역에서는 생쥐가 크게 대단히 존경을 받는다라는 뜻이야. 여기 비동사 are가 생략이 됐죠. 보여? 얘도 For instance 또 이제 예시가 나와. 그지? 그러면 미안. 사 번과 지금 봐봐. 오 번은요. 선생님이 뭐라고 그랬어? 음, 어떤 상징과 태도인데, 그지? 사 번, 삼, 사, 오 번 봐봐. 삼, 사, 오 번까지. 삼, 사, 오 번까지 문장을 봐봐. 다른 문화권에서 다르게 보이는 어떤 자연계의 상징과 태도야. 그거에 대한 예시로 뱀과 생쥐에 대한 내용이 나왔죠? 얘는 이해됐지? 그래 순서 잘, 그래 문장의 구조 잘 따져가면서 따라와야 돼. 예를 들어서 또 예시가 나옵니다. 칠 번 볼게요. 봐봐. 그런데 예를 들어서 영국에서는 많은 사람들이 dislike, 싫어한대요. Rodents는 설치류야, 설치류. 그 영국에서는 설치류를 싫어해. 그리고 there are several, 싫어한대. 근데 봐봐. 여기 위에서 동물을 비교했잖아. 동물을 비교했는데 영국에서는 설치류를 싫어한대. 일단 아까 처음에 주어진 문제, of course, 같은 문화권에서 within culture, 같은 문화권에서 각각의 사람들의 태도는 can vary, 뭐, 다를 수 있다는 거야. dramatically, 극적으로. 그래서 육 번이 지금 여기에 삽입이 돼야 되는데 봐봐. 얘들아. 어, 문장의 구조를 봐봐. 예시를 들어줬잖아. For instance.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위에 이 문장에 예시를 들어줬다는 거 위에 내가 어떤 문장을 설명을 했어. 말을 했어. 그럼 그 문장에 대해서 더 정확하게 전달하고자, 이해를 전달하고자, 포인트를 전달하고자 예를 드는 거야. 갑자기 이제 뜬금없이 이제 위에 동, 뱀이랑 생쥐를 비교하다가 영국이 나와. 그지? 그래서 육 번이 이제 여기 문장 삽입이 돼야 되고요. 봐봐. 영국에서, 그지? 많은 사람들은 싫어한대요. 설치류를. 그리고 그런데 봐봐. Several association. 몇몇의 협회가 있대. 아까 선생님이 devoted가 뜻이 뭐라고 했어? 전념하는. 그지? 앞에 있는 협회야, 협회. 이 협회들을 명사인 협회를 수식하는 피피 형태의, 그지? 얘를 수식해. 피피 형태의 이거 어법으로 재입니다. 뭐뭐에 전념하는. 또 형용사 역할하는데 이거요. 원래 여기 지금 주격 관계대명사 which 혹은 that are가 생략이 돼 있는 거야. 그리고 얘요. 뒤에 얘가 선생님이 뭐라고 했어? 전치사. 미안. 전치사기 때문에 여기서 to부정사 아니야. 전치사기 때문에 뒤에 목적어로 뭐야? 동명사가 왔습니다. 동명사야. 어법 문제에서 학교 선생님이 devoted to breed. 봐봐. devoted 어디 어디에 전념하다. to 동사 원형하면 어법상 틀려요. 이해됐어? 그래서 영국 사람들은 설치류를 싫어해. 그런데 아직 몇몇의 협회가 있어. 어떤 협회? 전념하는 breeding. breeding이 뜻이 뭐야? 기르다야. 그지? 여기서 them이 가리키는 게 뭐야? 앞에 있는 설치류겠죠? 영국 사람들은 많은 영국 사람들은 설치류를 싫어하는데 그런데도 뭐야? 그 설치류를 기르기 위해 전념하는 협회들이 있다는 거야. including 뭘 포함해서? 현재 분사 형태. 그치? 전치사로서요. 뭘 포함해서? National Muse, 아, National Mouse Club. 뭐 국가, 그죠? 뭐 국립 뭐야? 국립 뭐 생쥐 클럽과 그다음에 National Fancy Rat Club. 아, 그 뭐 국가 뭐야? 국립 좋아하는 생쥐 클럽과 같은 그런 협회를 포함해서 많은 대다수의 영국 사람들은 설치류를 싫어하지만, 그지?
영국의 의외로, 그죠? 의외로라는 말은 신경 쓰지 마요. 영국의 몇몇의 설치류를 기르기 위해 전념하는 협회가 아직 존재한다야. 이해됐지? 그러면은 칠 번 보세요. 아까 육 번, 육 번, 칠 번 문장의 구조는 뭐야? 아까 삼, 사, 오 번은 뭐야? 다른 문화권에서 다르게 보이는 자연계에 다르게 보이는 상징과 태도. 그거의 예시로서 뱀이랑 생쥐가 나왔잖아. 그럼 육 번, 칠 번 문장은 뭡니까? 같은 문화권에 이제 글의 흐름이 파악이 돼야 돼. 같은 문화에서, 그지? 같은 문화에서, 같은 국가에서 사람들에 의해 다르게 나타나는 태도입니다. 그래서 이 글은요, 제가 어떻게 보면 문장 구조가 굉장히 심플해. 첫 번째 문장이 주제고, 그지? 일, 이 번. 첫 번째 문장이 주제고, 이 번은 주제에 대한 부연 설명. 그지? 그 다음에 삼, 사 번은 뭐야? 아, 다른 문화권에서 다르게 보이는 상징과 태도로서 뱀과 생쥐를 비교하고, 어떤 문화에서는 예를 들어서 뱀은 존경을 받아. 근데 다른 문화에서는 미움을 받는 거야. 근데 오 번, 생쥐도 뭐야? 뭐로서 여겨져요? 어, 많은 대다수의 유럽과 북아메리카에서는 되게 유해동물, 좋지 않은 동물로 여겨진데 인도에서는 일부 인도의 지역에서는 크게 존경을 받는다고 나왔잖아. 칠 번, 아, 육 번, 칠 번 문장은 뭡니까? 같은 문화권이, 같은 문화권이지만 각각의 사람들에 의해서 다르게 나타나는 태도야. 그래서요, 얘는요, 어, 변형됐을 때 문장 삽입이나 순서 추론으로 나올 수 있고요. 어, 그래서 이미 주제는 나왔어요. Nature is a rich source. 어, 굉장히 풍부한 원천이 되는 거야. 예술과 문학에 있어서. 예술과 문학의 자연은 굉장히 많은 다양한 소스를 제공한다. 근데 그 자연계를 받아, 바, 바라보는 다른 문화권에서의 상징과 태도, 그리고 같은 문화권에서의 사람들이 각자 다르게 나타나는 태도. 이게 이 흐름을 잘 파악하면은 충분히 이제 어렵지 않은 문제로서 잘 문제를 풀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다시요. 삼십팔 번은 일단은 선생님이 이렇게 그러니까 문장 순서대로 정리해 줬어. 그치? 일, 이 번. 일 번이 주제고 그 다음에 이 번 주제에 대한 부연 설명. 삼, 사 번은 뭐야? 삼, 사, 오 번은 다른 문화에서 다르게 보이는 자연계의 어떤 뭐, 그치? 상징, 태도고요. 그 다음에 육 번, 칠 번 문장은 뭡니까? 같은 문화권이지만 각각의 사람들에 의해서 다르게 나타나는 자연계에 대한 어떤 반응이나 태도입니다. 확실히 이제 구분이 문장의 이제 흐름이 정확하게 나눠져 있기 때문에 해석 보고 천천히 이해하면 충분히 이해될 수 있는 지문이에요. 아셨죠? 그래서 삼십팔 번 이천이십 년 삼월 모의고사 삼십팔 번 동영상 보고 정확하게 이제 이해를 하셔야 돼요. 아셨죠? 음, 수고했고요. 그 다음에 어, 이천이십 년 구월달 모의고사 어, 삼십구 번 지문으로 넘어갈게요. 알았지? 이거 끊어서 이제 어, 동영상 촬영할 거야.
그래서 삼십구 번. 이천이십 년 구월 모의고사 삼십구 번. 수업 진행할 거예요. 이거 정확하게. 선생님 늘 얘기하지만 동영상 한 번 봤다고 끝나는 거 아니야. 이제 수능의 형태가 이제 많이 바뀌어요. 국어 언어 영역과 마찬가지로 문해력이 요구되는 문제들 굉장히 많아. 문해력이라는 것은 지문을 봤을 때 글의 흐름을 이제 파악하고 주제 문장 얼른 체크해서 이 글이 나한테 뭘 말하고 싶은지 파악하는 게 문해력이잖아요. 그래서 전체적인 맥락을 정확하게 짚고 넘어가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이해 안 되면 해석 보고 또 보고 보고 또 보고 반드시 숙지를 하셔야 돼요. 아셨죠? 이천이십 년 구월 모의고사로.